테스는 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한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체입니다. 테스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일 점 삼일 퍼센트 하락한 이만 육천삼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일일 대비 약 마이너스 영 점 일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 삼만 사천삼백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팔일 이만 삼천칠백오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육일 백삼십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일 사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테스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이 점 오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삼십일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이십칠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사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구일 가장 많은 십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 육일 가장 많은 칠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십 점 일삼 퍼센트에서 약 십 점 오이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구일 약 십 점 구칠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오일 약 팔 점 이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삼천칠백오십일억 원이며
이천십오 년 천삼억 대비 약 이백칠십삼 점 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육백이십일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구십사억 대비 약 오백오십육 점 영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십육 점 오칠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칠백삼십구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백이십사억 대비 약 사백구십삼 점 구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십구 점 칠이 퍼센트입니다.
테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칠 점 영삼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십육 점 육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오십칠 점 칠칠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칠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삼 점 오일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구 점 칠팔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이십일 점 구육 퍼센트, 알오이는 이십오 점 영구 퍼센트입니다.
테스의 시가총액은 오천백구십구억 사백삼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백육십사 위, 코스닥 종목 기준 백사십구 위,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이십일 위입니다. 매출액은 삼천칠백오십일억 구천사백삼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육백십구 위, 코스닥 종목 기준 백오십육 위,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십칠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육백이십일억 팔천사백오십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육십삼 위, 코스닥 종목 기준 팔십일 위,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십일 위입니다. 순이익은 칠백삼십구억 팔천팔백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구십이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오십 위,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구 위입니다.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테스에 대해 삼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유안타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사만 구천 원을 제시하였고 한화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삼만 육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사만 천 원입니다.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사만 이천 원에서 사만 이천오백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이만 구천칠백오십 원에서 이만 육천삼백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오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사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팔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